안녕하세요. 이명희플라워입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아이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아이는 코디게라 하이브리드로 제가 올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지금 원종을 보니까 탐펜시스트하고, 탐펜시스하고 코디게라하고 이렇게 교배해서 나온 아이가 요 아이네요. 그 모주를 보니까 아주 매력적입니다. 짙은 와인 색깔이 립부분에 이렇게 있고요. 잎사귀도 약간 그렇고, 코디게라 하이브리드. 요거는 코디게라 하이브리드로 올려드릴게요. 그 개체는 요거는 상당히 오래된 그런 농장에서 나온 건데요. 신아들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 이거는 진짜 오래된 그런 아이라서요. 지금 꽃대가 현재 3대 있습니다. 3대. 요런 색이 나오는 거예요. 코디게라 하이브리드. 이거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5만원입니다. 다음은 아주 향이 좋은 엔시크리아 라디아타 소개시켜 드릴게요. 라디아타 특대가 들어왔거든요. 꽃은 지금 7대가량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오늘 아침에 출근했더니 향이 어찌나 좋은지요. 엔시크리아 라디아타 특대고요. 꽃대는 지금 3대, 6대, 7대, 꽃대 7대, 특대 사이즈요. 이거 6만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라디아타 특대 6만원이요. 이거는 개화해서도 상당히 오래 가거든요. 엔시크리아 라디아타는 지금 구매하셔서 보셔도 한참 동안 보실 것 같아요. 아주 향이 좋습니다. 6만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요, 엔시크리아 종류 중에서 꽃도 작고 벌브도 아주 작은 탐페시스트입니다. 탐페시스트 하이브리드. 이런 그린 꽃이 피는 아이예요. 탐페시스트 하이브리드. 지금 꽃대 2대 있는 거, 지금 요거 2개, 이제 2개 더 들어온 것 같아요. 요거 3만원 랜덤으로 발송하겠습니다.
그 다음 파메리가 들어왔는데요. 파메리. 이게 굉장히 오래 묵은 그런 아이예요. 근데 잎이나 벌브수가 많이 늘진 않았는데 지금 여기에도 지금 꽃대가 두 대 물었거든요. 꽃대 두 대. 보면 여기도 좀 붉어져 있어요. 이 아이도 꽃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고, 이 아이들은 이렇게 끝에 벌브 이런 중간에서도 이렇게 꽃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파메리. 요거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40,000원입니다. 파메리 뭐 풀어서 부작하셔도 좋고 분해 심으셔도 좋고요. 40,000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버진 묵은주예요. 버진. 요거는 그 모주로 쓰였던 그런 아이입니다. 카틀레아 버진. 지금 요 버진은 지금 신화가 하나, 둘, 세 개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묵은주에서 꽃이 피면 아주 향, 발색 이런 게 진짜 좋거든요. 애기보다는 훨씬 좋죠. 버진. 이 버진은 원래 향이 아주 좋은 그런 카틀레아입니다. 이거 55,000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버진. 워낙 오래 묵어서 부작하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풀으셔가지고 부작하셔도 보통 요거 한 3분의 1 정도 되는 아이들이 버진이 한 25,000원 대품으로 그렇게 팔리긴 하거든요. 요거 하나 구매하셔서 부작하셔도 좋고요. 또 분조하셔가지고 분해 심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카틀레아 버진 55,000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하와이안 웨딩송 버진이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예요. 요거는 하와이안 웨딩송을 검색을 해보니까 흰색 대륜이더라고요. 흰색 카틀레아 대륜. 아주 향이 좋은 거로 나와 있고요. 흰색에 핑크 립을 가졌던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이것도 모주로 쓰였던 그런 아이입니다. 벌브가 엄청 묵직하죠? 요거 지금 여기에서 신화 하나 나오고 있고요. 하와이안 웨딩송 완전 특대입니다. 송 요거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다음은요, 모닝이라는 카틀레아인데요. 이거는 모주로 썼던 아이예요. 근데 사실은 요거는 이거에 대한 정보가, 이 꽃에 대한 정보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벌브수도 상당히 많고요. 여기 신화도 또 나오고 있고, 아주 뿌리 발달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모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요 개발하신 분이 이름을 지으신 거예요. 모닝. 근데 요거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찾아보니까 모닝 글로리는 있는데 모닝이라는 게 정보는 없더라고요. 벌브수가 지금 10벌브도 넘거든요. 이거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10만원입니다. 다음은 요 교구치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교구치 해피필드거든요. 이 교구치 해피필드는 향도 좋고요. 비교적 개화기간도 길고, 이렇게 묵은둥이들을 부작을 해놓으면 정말 독특한 그 감상의 가치가 있어요. 요거 지금 신화 나오고 있고요. 요 아래쪽에 신화 잘 나오고 있고, 요 묵은주들 자체도 이렇게 커다란 벌브가 아주 매력적이죠. 지금 요 자리는 꽃이 폈던 자리들인 것 같고요. 올해 꽃이 폈었던 거로 보이긴 하네요. 교구치. 이거 6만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주말 동안 제가 그 유목 대품 또 중품 이렇게 좀 가지러 가려고 해요. 그래서 그거 구매하셔가지고 부작 한번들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그 티크 유목이거든요. 그래서 비교적 가볍고 잘 썩지 않고요. 요거 하나 이거 소개시켜 드리면서 안내해 드릴게요. 요 아이가 희청해라는 그런 그 풍란, 고급 풍란이거든요. 약간 웨이브를 이렇게 가지고 있고 아주 독특한 그런 매력을 가진 풍란이에요. 고급종 풍란입니다. 희청해. 아주 웨이브가 정말 매력적으로 있는 아이입니다. 유목에도 잘 붙었고요. 지금 이 유목이 그 티크 뿌리거든요. 이게 뭐 뿌리도 활착이 굉장히 잘 되고요. 비교적 가볍고 그렇습니다. 희청해. 요거는 10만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이런 류의 그 유목을 좀 구해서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그 이름이 하와이안 웨딩송 버진으로 되어 있거든요. 대륜이고요.
완전 특대입니다. 지금 이게 전체가 뿌리라서 지금 신화가 한 군데 이렇게 두 군데 올라와 있거든요. 요거는 꽃잎을 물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미 탄탄해졌거든요. 요것도 모주로 역시 쓰였던 아이입니다. 지금 화산석과 주로 화산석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아주 이게 뿌리가 너무 잘 발달되어 있어요. 이거 좀 대품 화분에 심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풀어서 부작도 좋고요. 아주 매력적일 것 같아요. 하와이안 웨딩 송 버진입니다. 이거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특대입니다. 요거는 20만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세로진의 토멘토사입니다. 이 토멘토사가 연 크림색의 꽃이 피거든요. 세로진 애들이 모두 그렇지만 아주 향이 좋습니다. 토멘토사. 요거는 지금 지난번 들어온 거 빼고 지금 4개 더 입고 시켰어요. 지금 농장에 한두 개 정도 이렇게 남아있는 거로 보여요. 이것도 마저 제가 불러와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멘토사, 세로진의 토멘토사. 이 토멘토사는 55,000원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세로진의 토멘토사입니다. 다음은 벌브필름 엘리자베스 N이거든요. 벌브 엘리자베스 N. 이렇게 신화가 나와가지고 꽤 많이 자랐네요. 이거는 엘리자베스 N. 요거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50,000원입니다. 다음은 석곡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자성. 요 사자성은 특징이 벌브도 이렇게 붉고요. 잎사귀 뒷면도 이렇게 붉으스름합니다. 잎 앞쪽에도 붉은 느낌이 좀 있어요. 사자성 15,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설주. 아주 무늬가 이렇게 산반으로 아주 잘 들어있죠. 백합하고는 확실히 느낌이 좀 다르긴 해요. 설주, 그것도 15,000원입니다. 설주. 그 다음 붉은 느낌이 나는 석곡이 또 하나 있어요. 이거는 조금 더 붉죠. 벌브 마디가 정확하게 이렇게 드러나고요. 요거는 자금성입니다. 자금성. 석곡 자금성. 이것도 15,000원입니다.
그 다음 관설. 굉장히 느낌이 시원해 보이죠? 관설. 석곡 관설입니다. 이것도 15,000원입니다. 이런 아이들이 랜덤으로 하는 아이들은 조금씩 개체마다 조금씩 달라요. 15,000원입니다. 그 다음 붉은 꽃이 피는, 핑크색 꽃이 피는 홍매. 홍매는 10,000원입니다. 홍매 10,000원이요. 그 다음 석곡 8대입니다. 8대. 요거는 이 8대 석곡은 15,000원입니다. 석곡 8대 15,000원이요. 석곡 천보요. 석곡 천보 요것도 15,000원입니다. 무늬 석곡이죠. 15,000원. 그 다음 석곡 수성. 요 수성은 잎도 약간 이렇게 프릴이 좀 있죠. 무늬도 있고. 이 수성은 꽃이 프릴화입니다. 프릴화. 맞습니다. 15,000원이요. 그 다음 금성 옥원도 꽃이 프릴화입니다. 흰색 꽃인데 프릴 느낌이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금성 옥원. 이건 20,000원입니다. 금성 옥원은. 다음은 석곡 홍제요. 이 홍제는 꽃 모양이 투구화 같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장미꽃 같은, 장미꽃이 꽃봉오리를 살짝 핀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투구화. 꽃 모양을 보고 이렇게 모양을 나누는 것 중에서 투구화 형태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홍제. 이거는 15,000원입니다. 다음은 카틀레야, 빨강에 아주 짙은, 엄청 짙은 다크한 빨강이거든요. 빨강에 노랑잎을 가진 그런 아이네요. 요거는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빨강 무명으로 올려드릴게요. 무명 빨강.
요거는 지금 신화가 정말 여러 군데서 나오고 있거든요. 요 아이들도 다 신화이고요. 지금 얼피파도 신화가 3개 이 정도 나오고 있어요. 요거는 워낙 오래돼서 받으셔가지고 분갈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8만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레드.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주문 많이 주세요. 고맙습니다.